Taught me the only way to be safe and
베어 개올 핫 스프링 스프링스의 매복 캠프장. 연막탄.
had to go out into the woods,
스킬 포인트가 오구나.
where no one would happen
스킬 포인트가 몇 개나 쌓여있지? 다섯 개? 근접, 탈출의 명수, 강타자, 현장 수리, 약발 향상, 원거리, 집중사격, 기동 전투, 악순환. 근접 공격 직후에 원거리 공격으로 막대한 데미지를 준다? 생존. <clears throat> 석궁으로 발사한 일부. 어, 요건 하나 필요하지. 회수할 수 있는 건 하나 사야 돼. 무조건 있어야 돼. 그 다음 악순환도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근접 한 대 때린 다음에 원거리 때리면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니까 필요할 것 같긴 한데, 작은 적의 잡기에서 성공적으로 빠져나온 직후 해당 프리커를 처리합니다. 지구력 칵테일의 초기 회복력과 회복량과 지속시간이 증가합니다. 고철로 수리를 할 수가 있다. 얘 나쁘지 않은데? 수리하면은 그 소방관 도끼 같은 거 계속 쓸 수 있으니까 요거 하나랑 요것도 하나 사고, 근접 마스터 돼야겠다. 레벨 이 해제. 강타자. 근접무기 데미지 증가. 부어 터진 입술. <clears throat> 처리할 때마다 지구력을 얻는다? 더 오랫동안 콤보를 사용할 수 있는 능력. 나쁘지 않은데? 강타자 하나랑, 아, 제작하거나 찾은 근접무기네? 나는 기본 칼도 데미지 올라갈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닌가 봐? 이런 이런. 크... 지구력 회복 삼 단계. 스킬 다 찍었고 이렇게 됐고요.
upon it. With a bunker, you knew that the country went to hell in a
근데 뭐 총이 없는데 이거 볼 필요가 있나?
handbasket, you could open that manhole cover, climb down the ladder, and you'd be safe.
가자고?
With your radio and your hoard of food and ammo. Things haven't changed.
<clears throat>
Better to dig a bunker than an early grave.
벙커가 하나 더 있다든지 그러진 않겠지?
This is Mark Copeland for Radio Free Oregon.
가자! 마이 오토바이 어디 있니?
Don't believe the lies.
Yeah, Cope? How'd that work out for the poor bastards who own the one that I just cleared out?
어!
Huh? Not so good, I'm guessing. Since they were all dead long before I ever got there.
내 오토바이 어디 있지? 오케이 오케이. 얘네들이 아까 나한테 저격 쐈던 애들인가? 하나 더 있나? <clears throat> 아, 여기 맞다. 네, 이쪽에서 저격 어, 레이저 불빛을 하나 봤으니까. 아따, 겁나 춥다 진짜 오늘. 사백 미터. <clears throat> 경찰차 한번 털고 갈까? 총알도 필요하니까. 권총탄이 하나 나오면 좋겠는데? 오케이, 나이스. 여섯 발. <clears throat> 저 구급차도 다 털면, 와, 감염지대잖아. 다섯 개? 아, 타지마, 타지마. 내려, 내려, 내려. 화염병 몇 개 만들 수 있나 지금? 세 개. 맥주병 몇 개 있는지 어떻게 알지? <clears throat> 여기 한번 정리를 해야겠다.
Oh, I smell a nest.
깜짝이야.
Gotta be right here.
하나. 후딱 숨어. 교회 한번 들어가 보고.
Too many memories.
예? 지금 그럴, 이럴 때가 아닌데 지금? 들어가.
Guess not.
Locked.
어디 창문이나 뒷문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있나? 뒷문이 있긴 한데
Locked tight.
잠겨있네? 그럼 어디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보일 건데 창문을 깨고 들어가야 되나? 붕대 하나? 컷! <clears throat> 자, 맥주병 좀 필요한데? 아, 만들 수 있나 봐야겠다 한번. 어, 된다. 그러면 이거 아까 하나 깼으니까 인자 네 개 남았나? 천천히 가봅시다. 빠져나와 있을라나? 나이스. 어, 어, 망치. Yes. 뭐냐 이거? 망치 겁나 세. 아, 먹을 게 이거밖에 없다. 여기에도 감염된 게 있나? 여긴 없는 것 같... 어, yes. 좋아 좋아. 맥주병이 식당인데 하나가 없을까? 맥주병이 없나 보네? 가자. <clears throat> 다음에 하나, 두 개, 세 개. 자, 안쪽이면은 오토바이 타고 가도 되겠다. 어차피 저 다리 넘어가야 되니까 후딱 가구연. 가기 전에 아까 기름 하나가 어디 있었지?
저 뒤에 있었나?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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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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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요 기름이 뒤에 짐칸에 실어지나 안 실어지나 그것도 봐야 되는데. 아, 왜 또 이래?
Needed this. Done.
제발 여기 실어줘, 제발. 안 된다. 저기다 묶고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어! 파워가 살짝 모자랐어. 내려. 어, 네 개 남았는데? 지도에는 세 개가 있는데 왜 네 개가 있지? 요 다리 밑에 뭐가 또 있나? 다리를 기준으로 하나가 있으니까. 아닌데? 아, 저 위에? 아니, 어, 어. 한 곳에 지금 두 개가 겹쳐있나 혹시?
Where is it? Goddamn nest. It's gotta be close.
뭐 여기 이 층에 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발견.
Yeah.
하나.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저기 하나 있고 두 개. 저기 세 개. 이쪽에도 있나? 여기에 있어야 될 건데 그래야 수가 맞는데? 어휴, 없다. 없으면 건물 하나에 지금 두 개가 겹쳐있는 느낌? 저기 하나 있고 일단.
Gotta be close to a nest. Whew, I can smell it.
어디야?
Another one. Yeah, time to light it up.
아, 여기 있다. <clears throat> 아, 한번 숨어. 봤을라나? 하나, 둘, 셋. 얘네 나 못 봤다.
아이고, 안 숨어지나? 너무 낮아서? 아, 되네? 제발 걸리지 마라, 제발. 하나 정도면 충분해. 넘어오면 어이! 하나, 어이! 하나, 둘, 셋. 커트! 나이스. 그 다음에 이 층에 있나? 여기 하나 있었는데?
It's not gonna open.
여기 있나 보다, 이 방에. 어, 아닌데? 그냥 잠겨있는 건가? 짜잔. 아, 오, 지뢰다. 근접 폭탄, 유인 폭탄, 근접 지뢰. 도끼 들어. 총알 먹고 에이케이 사십칠. 저기 하나 있고. 이 몇 개째지? 네 개인가? 아, 소굴 파괴 완료된 것 같은데? 나 봤어? 어, 나 본 거야! 어우! 둘, 셋, 컷. 하나, 둘, 셋, 컷. 하나, 둘, 서이. 아, 근접 데미지 올리길 잘했다. 가서 파밍 좀 해봅시다. 도끼로 세 방에 가네. 원래 네 방이었는데. 뭐가 있을라나? 뭐 잿가루밖에 없네. 가자. 저 바로 앞에 퀘스트 지역이니까 무시 무시. 한 번 더. 알. 어!
자! 아우, yes! 눈뽕! <laughs> 그냥 찔러버리네. 또 밤 돼야 돼?
The hell? Jesus.
You went up there again, didn't you? After I told you not to.
설마 아까 그 여자 과학자가 내 아내라든지 그런 일은 없겠지?
Look! I just leave it. All right, I'm just out hunting freaks, Boozer. You got that? Bounties. The only reason that I go up.
어이, 깜짝이야.
Oh, shit. Runners. Damn it.
아, 오지마, 이 개새끼야.
Not like that.
아! 굴러, 굴러. 좀비개네? 어. 아이, 개새.
You went up there again, didn't you? After I told you not to.
Look! I just leave it.
회피해서 갈 수는 없겠다, 이거.
All right, I'm just out hunting freaks, Boozer.
겁나 잘 따라붙어.
You got that? Bounties. The only reason that I go up.
어때 컨트롤해서 피해 보려고 했는데 그것도 안 되네.
Oh, shit. Runners. Damn it.
큰일 날 뻔. 와, 쐈잖아, 이 새끼야. 야, 이 그지. 아. 둘, 셋, 커트.
That's it.
I gotta reload. There we go. Got it.
아, 그만! 그만해! 그만! 그만, 이 새끼야. 빨리 타! 달리면서 치료해. 내리 꽂아 그냥.
Finally, Jesus.
<clears throat> 친절하게 기다려준 거야? 또 들러붙겠지? 길 따라가면 좀비가 있네. 길을 안 따라가야지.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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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on, hold on. They're slowing down. Looks like they're stopping.
아, 그냥 붙으면 되네. <clears throat> 추격해오는 걸 알고 총을 쐈구나. 너 오토바이 고장났다고 하지마 제발.
Deke! Deke, what's going on?
Son of a bitch.
What happened? You ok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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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fine. I'm fine. I think they were just, uh, warning shots. I mean, if they were trying to hit me, I would be dead.
Deke, remember me telling you about that death wish of yours?
기름이 충분할란가 모르겠네 이거. 아, 기름 상관없구나 이거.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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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got this. Take it out.
기름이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이번에는 기름이 안 다나 보네. 스토리 뭐 스토리라 그런가? 아유 등 아파라. 아.
Trank isn't working. No, it's working. Or this little shit would have torn your head off by now. Come on, Doc. Speed up. Son of a bitch. Calm the hell down. Incoming! Give me a minute. What are you doing? Pack it up. We're out. Shit. Go, go. Abort mission. Abort! Go, go, go. Shut up! Hold on! Damn it. Let's go!
와, 존나 많다.
Jesus, is that a horde?
저들이 다 어디서 기어 나온 거야?
What you assholes leave behind?
가서 또 조사. 내 오토바이. My bike. 또 조사를 해야 되네. 가만히 있어봐라. 가장 좋은 게 네 명이 절로 가니까 얘만 따로 따야겠다. 굴러. 흩어지네? 하나 컷. <clears throat> 위에 놈 먼저. 둘 컷. 세 방이니까. 아! 하나, 둘, 컷. 어, 네 방이네? 에이! 하나, 아, 에이! 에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죽어, 죽어, 죽어자, 죽어. 저기 하나? 피 좀 채우고요. 컷!
Yeah, okay, is a radio all right?
어이, 깜짝이야.
God damn it, get back here with that! You little shit, that's mine!
이씨. 뱉어, 이 새끼야, 그거.
Ah, finally. Jesus Christ, those shits fast.
어딜 남의 물건을 훔쳐? 어?
Can use this.
So, what the hell are they doing?
Looked like they were out here, shit, wrangling freaks.
확 그냥.
I don't know.
이거 안 열리나?
They had a newt in some kind of noose, like they were putting a tracking device on it or something.
열리네.
What? Wrangling?
하얀색은 의료 상자고
What do you mean?
You know, like tying it up, taking samples from it or something, like those guys used to do on that wildlife show.
검정색이 탄약 상자네?
Pretty fucked up. They got chased off by swarmers, bugged the hell out. They left some gear behind, a radio.
Wait, you don't, you don't think that Sarah...
No, no, not, I, I, I don't know. I'm just, and he's alive, Boozer, he's alive. O'Brien, one of them, Nero. I'm gonna track him down if I can. I, I'm gonna, I'm gonna get some answers.
Damn it. Okay. Look, I'll be able to ride soon. I'll help you, Deke. If he's alive, we'll find the bastard.
<sighs> You're goddamn right. I'm gonna check in later. Deacon out. Okay, O'Brien.
안 움직여져.
Where the hell are you?
스토리가 그런가? 어, 됐다. 갑자기 회상이야?
Hey.
Hey.
So I'm sort of lost. I was hoping you could help me out.
I'm sorry, you're lost?
Yeah, yeah, I'm looking for the old Belknap Road, and there's not a lot of signs around here.
<laughs> You gotta be kidding me.
Nope.
What? What is it? What? Oh, <laughs> that's great. That is just perfect. <laughs> That, that is great. That is great.
So about those directions?
<laughs> I'm really sorry. I, I don't know where Belknock, Belknap, Belknee, Bell...
Belknap?
Belknap, that's the one. And I don't know where it is. I really can't help you. I'm sorry.
So no, then?
Nope.
Okay. Well, thanks anyway.
Hey! All right. <laughs>
Could you use a ride?
Yes, I could. Thank you for finally offering. I'm Sarah.
I'm Deacon.
Oh, well, sorry about the mess. <clears throat> Um, I don't know. How do I, uh, this contraption?
Pretty much what you think, you just throw your leg over, yeah.
I just, okay. Um, there. Whoa. Okay. <clears throat> Ready. Hey! <laughs> Hey!
Hold on tight.
Thank you so much.
어, 갑자기 조종을 하나?
No problem.
아니네.
It's just, there are no bars out here, so...
Well, sure there is. There's a place called Crazy Willie's up the road. There's, uh...
No, I meant cell phone reception.
I knew what you meant.
Right, of course. Anyway.
개가 하나 그려져 있네 옆에.
So what's a nice girl like you doing in a place like this?
<laughs> You know, I ask myself that all the time. I do research. Um, you know, I study things.
Thanks. Had no idea what research was.
Sorry, um, I do plants.
You study plants?
어, 사람 있다.
Yeah.
<clears throat> 근데 차는 졌다가 내버려두고 가도 돼?
Hey, hey, look out!
Shit, hold on. Asshole!
Oh my God. <sighs>
Are you okay?
I'm just...
<sighs>
Oh, Lordy, that was close.
Hey, you sure you're okay?
Yeah, I'm fine. I just... <sighs> Oh my God.
Hey. Hey. I've got cell phone reception. Hey. Yeah, I'm fine. I just... The car you gave me, it's a real piece of shit. I need a tow. I'm on, um... I don't know, some... I don't know where I am.
Road forty-two.
Road forty-two? Yeah, I'm, I'm about a mile up. Okay, I'll see you when you get here.
Come on, I'll take you back to your car. We can wait for the tow truck.
Uh, I don't know.
Well, all right. I'm sure when those boys come back, they'll be happy to give you a ride, so.
Okay, all right. All right, I just... <sighs> Just give me a second. <sighs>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screw it, let's go.
They'll be any minute now, so.
Just drive a little careful this time, okay? <laughs> You weren't really lost, were you?
Well, that all depends on who you ask.
<laughs> 이걸 다시 봐야 돼?
My ex would say I've been lost for years.
Well, you certainly know your way around here.
아, 좋다.
You're not from around here.
Oh, I'm from Seattle.
<clears throat>
The company that I work for, they just, they opened this lab here, so here I came to the middle of nowhere.
To research plants.
That's right, I already told you I forgot. Um, yeah, so the company that I work for, they, they do work for this bioengineering firm, and um, some of the plants that I, I look at are pretty rare, and they just happen to grow here.
<clears throat>
That has got to be the best thing I've ever heard.
왠지 그 차 앞에서 알짱거리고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맞네.
Oh, what the hell?
혼내줘야겠구먼?
Cleet, we got company.